안녕하세요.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대동여지도에 독도가 있을까요? 없을까요? 네? 없어요? 없어요. 대동여지도에 왜 독도가 없을까? 자, 이렇게 대동여지도를 펴봤습니다. 네, 독도 없어요. 여기 대마도도 없어요. 자, 김정은은 일부러 안 그렸어요. 대동여지도는 실측도라 그러죠. 실측도가 뭐냐? 그러니까 실제로 측량했다. 다니면서 쟀다. 그러니까 독도는 안 가서 안 쟀으니까 없다? 그 얘기 아닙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니면서 쟀다. 실측도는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. 왜 쟀냐를 봐야죠. 김정호가 의도적으로 안 그린 이유 얘기할게요. 왜 의도적으로 안 그렸냐면 김정호는 이거보다 이 대동여지도 지금 걸은 것보다 더 큰 지도를 그렸어요. 그게 청구도예요. 27년 전에. 청구도라는 지도에는 무산도가 있습니다. 독도가. 그러면 김정호 몰라서 안 그렸다는 말은 안 맞아요. 그죠? 알고 있었어요. 27년 전에 그렸으니까. 근데 왜 이 지도는 안 그렸냐? 여러분들 이런 대답을 해보세요. 실측도라는 것은 실제로 다니면서 쟀다. 왜 쟀습니까? 정확히 재야 지도에 정확히 줄여 그리죠. 줄여 그린 비율을 뭐라고 하시죠? 축척. 예, 좋습니다. 축척. 이 축척이 있는 지도예요. 그러니까 지도상의 거리 곱하기 축척하면 실제 거리가 딱딱 맞기 때문에 지금도 정확하다, 훌륭하다 그러는 거거든요. 이렇게 1100개를 이 섬을 그렸는데 그 독도는 없어요. 우리나라 섬이 한 3000개쯤 되죠. 그럼 독도는 큰 섬일까요? 작은 섬일까요? 아주 작아요. 어느 정도 작으냐? 서울 가면 여의도 있죠. 여의도. 여의도 광장이 있죠. 여의도 광장보다 작아요. 근데 1100개만 그렸다면 독도는 나와야 됩니까? 안 나와야 됩니까? 안 나와야죠. 독도가 중요하다고 주먹만한 걸 그리면 대동여지도는 운동장처럼 커져야 축척이 바를 거예요. 맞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독도가 안 그려져야 더 정확한 지도죠. 그러니까 이 대동여지도에 독도 없는 것은 대동여지도는 독도를 안 그려서 더 정확한 지도다. 축척이 바른 지도다. 독도를 그리지 않을 만큼 축척이 바른 지도다. 이렇게 해석하면 대동여지도는 더 위대해지죠. 근데 우리는 실측도라는 말을 다니면서 쟀다고 해석했기 때문에 우리는 해석이 안 됐던 거죠.
그래서 대동여지도는 축척이 바른 지도이기 때문에 실제 거리를 축척에 맞춰 줄이려면 대동여지도는 독도가 안 그려지는 것이 더 정확하다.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.